여러분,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이 공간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살다 보면 꼭 한 번쯤은 마주치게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혼자서 쉬지 않고 떠드는 사람, 누군가 이야기를 꺼내려 하면 꼭 말을 끊고 결국 대화가 아니라 일방적인 말의 폭풍처럼 느껴지는 사람 말이죠. 처음엔 활발하고 사교적인 사람이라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괜히 피곤하고 부담스럽게 느껴진 적 없으셨나요? 겉으론 친절하고 다정한 것 같은데 왠지 모르게 거리를 두고 싶어지는 사람. 혹시 지금 그런 얼굴이 하나 떠오르신다면 오늘 영상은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말이 많다는 건 단지 성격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그 사람만의 말버릇일까요? 우리는 흔히 말 많은 사람을 수다스럽다거나 잘 논다고 말하곤 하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깊은 심리적 문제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말이 많으면 왜 신뢰를 잃게 될까요? 왜 사람도 기회도 그리고 복마저도 떠나가게 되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말이 많을수록 잃게 되는 다섯 가지 소중한 것들과 그 반대로 말을 줄임으로써 얻게 되는 복의 심리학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당신의 말 습관이 조금씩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분명히 관계도 기회도 인생의 복도 다시 불러오는 시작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말의 양이 아니라 말의 품격이 인생을 바꾸는 이유 하나씩 차분히 풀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당신에게 계속해서 장황하게 설명을 늘어놓는 상황. 그건 절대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그때는 상황이 조금 달랐고 또 사실은 말이죠. 이처럼 끊임없이 해명하고 덧붙이는 말을 들을수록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내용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오히려 의심이 생기고 왜 이렇게까지 설명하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게 됩니다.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신뢰를 거두기 시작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과잉 정당화 효과라고 부릅니다. 설명이 길어질수록 사람들은 그 설명의 진실성보다 그 사람이 왜 그렇게까지 설명해야 하는지 그 태도를 먼저 해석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말이 많다는 것은 자신 없음을 드러내는 방어적 표현으로 인식되기 쉬운 거죠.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진행된 한 실험을 보면 같은 자기소개 내용을 전달할 때도 간결하고 핵심만 짚은 사람은 높은 신뢰도와 지적 매력을 얻었지만 장황하게 말한 사람은 오히려 신뢰를 잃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기하죠. 같은 말인데 말의 양만 달랐을 뿐인데 사람들은 전혀 다르게 반응합니다. 이것이 바로 말의 역설입니다. 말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진심은 가벼워 보이고 신뢰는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에프비아이 수사관들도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설명이 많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말이 짧다. 왜일까요? 거짓은 포장이 필요하고 진실은 단단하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니체 역시 말했습니다. 많이 말하는 자는 진실을 피하고 있는 자다. 자신 있는 사람은 말이 짧아도 무게가 느껴집니다. 그 한마디가 단단하고 깊기 때문이죠. 말이 많다는 건 생각보다 많은 감정이 숨어 있다는 뜻입니다. 두려움, 불안, 자기 방어. 이 모든 것이 말 속에 녹아들며 결국 신뢰라는 다리를 무너뜨립니다. 기억하세요. 사람은 말로 설득되지 않습니다. 말의 양이 아니라 그 말의 깊이와 태도에서 신뢰를 느낍니다. 당신의 한마디에 힘을 실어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말을 줄이고 말하는 순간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조용함은 무능이 아니라 신뢰의 기반입니다. 조용한 사람을 보면 우리는 쉽게 단정 짓지 못합니다. 속이 깊은 사람인가, 신중한 사람일까? 이처럼 조용한 사람은 판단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노출된 정보가 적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어떤가요? 말하는 도중에 자신의 성격, 가치관, 감정 기복, 지식 수준까지 고스란히 드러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흥미롭게 들리다가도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생각보다 깊지 않네, 겉만 화려하구나 하는 판단이 조용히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됩니다. 이 현상은 심리적 투명성 효과라고 불립니다. 말이 많아질수록 듣는 사람은 더 빠르게 상대의 성향을 파악하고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를 속도감 있게 고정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심리학자 애덤 갈린스키는 토론 상황에서 말을 많이 할수록 실수 확률이 증가하며 청중은 그 실수 하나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태도를 부정적으로 인식한다고 밝혔습니다. 즉, 말 많은 사람은 실수가 드러나는 순간 그동안 쌓아온 말 전체가 함께 무너지는 위험을 안고 있는 셈입니다. 현실에서도 이런 사람을 본 적 있으시죠? 모임 자리에서 말을 끊임없이 하고 어디선가 들은 이야기를 마치 본인의 경험인 것처럼 포장하며 있어 보이려는 단어들을 즐겨 쓰는 사람. 듣는 우리는 그 말의 허점을 빠르게 알아차립니다. 속으로 이렇게 정리하죠. 겉만 번지르르하네. 시끄럽고 가볍다. 신뢰는 어렵겠다. 미국의 풍자 작가 마크 트웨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입을 다물고 있으면 바보처럼 보일 뿐이지만 입을 열면 그게 사실임을 증명하게 된다. 이 말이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참으로 정확한 말입니다. 말이 많다는 건 스스로를 진열대에 올려놓는 것과 같습니다. 말을 줄이면 숨길 수 있지만 말을 많이 하면 언젠가는 틈이 드러나고 그 틈이 곧 신뢰를 무너뜨리는 약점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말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드러내고 싶은 순간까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롭고 신뢰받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말을 아낀다는 건 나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를 드러내기 위한 전략입니다. 그 전략 안에서만 말은 비로소 품격이 되고 그 품격이 당신의 무게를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이 많고 분위기를 잘 띄우는 사람이 관계에서도 중심이 된다고요. 하지만 실제로는 말이 많은 사람이 가장 외로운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왜일까요? 대화는 주고받는 흐름 속에서 관계가 형성됩니다. 서로가 번갈아 말하고 감정을 나누고 생각을 교환할 때 그 순간이야말로 진짜 마음이 오가는 대화가 됩니다. 하지만 한쪽만 계속 말하면요? 다른 한쪽은 어느 순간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내 이야기는 중요하지 않구나. 나는 그냥 듣는 배경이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순간 관계는 조용히 기울기 시작합니다. 말하는 쪽은 여전히 대화를 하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듣는 쪽은 이미 마음의 문을 닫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표현하고 싶어 합니다. 나도 말하고 싶고, 나도 이해받고 싶고, 나도 누군가에게 중요한 존재이고 싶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대화를 독점하면 그 자리에 앉아 있어도 존재감이 사라진 것 같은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유씨 버클리 심리학 연구팀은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두 가지 유형의 대화를 들려주었죠. 첫 번째 그룹은 서로 번갈아 말하며 반응하는 대화. 두 번째 그룹은 한 사람이 대부분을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은 간단히 맞장구만 치는 대화였습니다. 결과는 뚜렷했습니다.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첫 번째 대화를 더 따뜻하고 인간적인 대화로 평가했습니다. 반면 두 번째 대화는 듣는 사람은 그냥 배경 같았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상호성의 붕괴라고 부릅니다. 관계는 오직 주고받는 흐름 안에서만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만 계속 말하면 상대방의 마음은 결국 조용히 떠나기 시작합니다. 슬픈 건 말 많은 사람은 이런 이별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내가 분위기를 이끄는 사람이야. 다들 말 없는데 내가 중심을 잡아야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그 사람이 점점 혼자만의 무대에 서게 되고 다른 사람들은 그 무대를 관객이 아닌 구경꾼으로만 머무르게 됩니다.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화는 말의 분량이 아니라 마음의 균형에서 시작된다. 아무리 말을 많이 한다고 해도 상대의 마음을 듣지 못하면 그건 대화가 아니라 독백일 뿐입니다. 말을 줄이세요. 상대의 말을 기다려주는 그 여백이 관계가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말을 많이 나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가 내 옆에 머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진짜 대화고 오래가는 관계입니다. 대화를 할 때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을 많이 하고 재밌는 얘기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중심이라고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진짜 중심에 있는 사람은 듣는 사람입니다. 듣는 사람은 대화를 깊게 만들고 말하는 사람에게 신뢰와 연결의 통로가 되어줍니다. 하지만 말이 많아질수록 이 소중한 듣기의 기회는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처음엔 상대가 이해해 주려는 마음으로 들어줍니다. 그래, 오늘은 할 말이 많겠지. 두 번째도 참아줍니다.
음, 오늘은 유난히 길게 말하네. 하지만 세 번째부터는 속으로 이렇게 말하죠. 왜 자기 얘기만 하지? 나는 그냥 듣는 장식인가? 이젠 좀 피곤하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된 실험에서도 세 가지 유형의 대화자가 준비됐습니다. 자기 이야기만 쉼 없이 하는 사람, 대화를 주고받지만 자기 말이 조금 더 많은 사람, 말은 적지만 상대의 말을 적극적으로 들어주는 사람. 참가자들은 누구와 다시 대화하고 싶은지 선택했습니다. 결과는 의외로 분명했습니다. 가장 말이 적고 경청했던 사람이 가장 매력적인 인물로 선택됐습니다. 왜일까요? 참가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이 제 얘기를 진심으로 들어줬어요. 말은 적었지만 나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내가 중요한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경청은 상대의 존재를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말이 많으면 우리는 상대의 존재를 지울 수밖에 없습니다. 듣는 시간을 뺏고 상대의 표현을 막고 결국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사람은 자신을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에게 마음을 엽니다. 말보다 깊게, 더 오래, 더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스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하기 전에 두 번 듣는다. 말을 잘해서 외로워진 게 아닙니다. 들을 기회를 잃었기 때문에 관계가 끊기는 것입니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통해 돋보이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경청이라는 침묵 속에서 빛나는 사람입니다. 말을 줄이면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을 수 있는 사람에게는 사람이 모이고 마음이 머물고 기회와 복이 천천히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우리 주변엔 꼭 있습니다. 모임에서도 본인이 중심이 되어야 직성이 풀리고 아는 이야기든 모르는 이야기든 일단 말을 쏟아내는 사람. 그런 사람 지금도 잘 살고 있을까요? 진짜 복이 머무는 인생 같으신가요? 사실 말이 많다는 건 복이 들어올 틈을 스스로 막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회가 와도 좋은 사람이 곁에 있어도 스스로 말로 그것을 쫓아내는 겁니다. 춘추시대 진나라의 자산이라는 재상은 회의 자리에서 말이 거의 없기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단 한마디를 하면 나라가 움직였죠. 말을 줄였기에 오래 갔고 말을 아꼈기에 복이 그의 곁에 오래 머물렀던 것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분위기도 잘 띄우고 아는 것도 많고 대화 리드도 잘하는데 이상하게 중요한 자리에선 항상 빠져 있어요. 이유는 단 하나, 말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가볍다, 조심스럽지 않다고 판단했고 그 말의 사이로 기회도 복도 조용히 흘러나갔던 것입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말이 많으면 궁해지고 침묵은 복을 부른다. 복은 시끄러운 자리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조용한 자리, 여백이 있는 사람에게만 슬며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말을 잘 쓰는 사람은 어떤 복을 얻게 될까요? 긴 말이 아니라 공감의 한마디, 무작정 충고가 아니라 묻는 질문, 혼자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머무는 침묵, 긴 설명보다 따뜻한 짧은 마무리 인사. 이런 말들이 결국 사람을 살리고 관계를 회복시키고 복이 다시 돌아오는 길을 열어줍니다. 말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이 바뀌면 인생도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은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진심 어린 이야기 한 줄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복은 말 많은 사람 곁엔 머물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담은 한마디를 아끼는 사람 곁엔 반드시 찾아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당신의 마음을 안아드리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